그러니까 갈라치기 하고 그렇게 사람들 이간질 하는 거야. 이간질이 지금 아주 무섭게 이루어지고 있지. 정치하는 사람들 속에서는 자기도 모르게 제대로 되지 않은 그런 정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게 이간질로도 쓰인다는 건 모르면 안 되지. 그런 책임감이 있는 말들을 해야지. 말 한마디가 진짜 어떻게 바뀌어가지고 자기한테 부메랑으로 돌아올지는 그 무서운 일이야. 지금 이준석 봐봐. 얼마나 자기가 한 말에 자기가 지금 치이는가. 그런 거는 그래서 겉똑똑이가 헛똑똑이고 똑똑은 한데 결국 마음이 앞서고 통찰력은 좀 부족하고 성찰이 부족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직 숙성이 안 돼가지고 깊은 맛은 안 나고 그저 좀 짜릿한 맛은 나는 거지. 시원한 짜릿한 맛은 났는데 그게 오래 안 가지. 그런 정도의 발언이었고 지금도 계속하고 있으면 이준석은 금방 힘이 좀 빠지지 않을까. 자기가 그렇게 나서고 그렇게 할 만한 용감하게 뭔가 돌격적으로 나갈 수 있을 만한 뭘 가지고 있는가, 무슨 카드를 들고 저러는가. 그거 하나 남았는데 우리는 모르지 그게 뭔지. 자기네들끼리는 알겠지. 그러니까 조심하겠지. 그러니까 막 이준석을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있고 막 이러면서 저러면서 가는 걸 보면 서로 껄끄러운 건데 그래도 이준석이 그쪽은 그쪽이더라도 보통 일반 국민들이나 자기 지지층한테 진짜 서포트를 받으려면 뭘 가지고 해야 돼. 히든카드 같은 거 말고 자기의 그 정치 철학이 얼마나 더 바르고 정당하고 자기가 어떻게, 그러니까 이 정치 세계에 왜 뛰어들었고 잘못은 했지만 앞으로는 어떻게 하고 싶고 이런 게 아주 잘 드러나야 된다고. 그렇게 잘못한 거를 윤석열을 뽑게 만든 그 큰 죄를, 대죄를 경험으로 돌려서, 좋은 경험으로 돌려서 사람들이 그래도 저 제목 한번 다시 써볼까? 이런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너는 더 나쁘다 이런 거잖아. 사람들이 이렇게 욕하지. 그 욕을 받는다는 거는 뭐냐. 너도 그렇게 제대로 된 사람 같이 안 보인다. 네가 욕하는 사람만큼 너도 더럽다. 그게 사람들의 기분일 거야.
이제는 뭐 안타깝다 이런 소리도 그만 쓰고 이제는 불쌍해졌어. 다들 불쌍해. 불쌍하다를 넘었으면은 뭔가 처참해서 보고 싶지도 않다. 그러니까 안 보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입에도 올리기 싫어진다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진짜로 정치 쓰레기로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거야. 그렇게 되지 않게 이준석 아직 젊으니까 지금이라도 뭘 해야지. 억울해서 눈물 흘리지 말고 정말 자기가 얼마나 부끄러운 짓을 했는지 그 회한의 눈물을 사람들한테 사죄의 눈물을 흘리면 또 몰라. 어차피 한번 울었으니까. 그래서 무릎 꿇고 진짜 사죄를 하고 이렇게 일으킨 이런 모든 그런 정치적인 어지러움은 그거는 난국을 만든 거거든. 그런 거는 저 혼자 그냥 다 짊어지고 떠나겠습니다. 당분간 떠나고 공부 좀 더 하고 오겠습니다. 이러고 사죄를 좀 깨끗하게 하고 떠나면 그럼 사람들이 그래도 젊은이라 다르네. 어른 정치인들 좀 배워야 되겠네. 이런 말이라도 나오겠지. 응? 윤석열 사과 한마디 못하는 저런 기성사회와는 또 좀 다르구나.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렇게라도 좀 하면 기사회생은 못해 지금은. 근데 국민들을 속인 그 죄값을 자기가 좀 치르고 나가는 거지. 그러면은 이준석한테 가는 그런 비난의 소리가 윤석열한테 고스란히 가게 되는 거지. 그렇게 하는 것이 그 사람으로서는 지금으로서는 최고의 행보인데 모르지. 그 정도 할 용기가 있을는지. 당장 들어오는 주머니 돈이 그게 아까워서 안 될 거라. 그러니까 지금 정치에 그렇게 생각을 함으로 해서 자기를 밀고 그렇게 주머니 돈은 지금 당장 자기가 손을 집어넣으면 잡히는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투자를 못하는 거지. 큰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 이거야. 그러니까 큰 투자를 못하는 사람, 지금 당장 주머니 돈에 매달리는 사람과 그렇게 큰 투자 앞날을 내다보고 10년, 20년 내다보고 그렇게 자기를 공부하면 지금 큰 말씀비 줬다 하고 그러고서는 잠적해서 공부 잘하고 나오면 그리고 솔직하게 자기가 진짜 뭘 모르고 너무 뛰었다 이러면 그러면 또 사람들이 다시 봐줄 수도 있겠지. 얼굴부터 달라져야 돼. 그 사람 얼굴 봐봐. 지금 그런 얼굴을 누가 믿어줘. 그런 얼굴을. 그러니까 그 욕심만 드글드글하게 보여. 거짓이 두렁두렁 다 붙어있고 어떻게 해서든지 모면하려고 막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는 이런 모든 게 입은 삐죽거리고 그거 하나도 젊은 사람이 할 게 아닌 걸 하니까 그런 거야.
젊은 사람으로서 볼 수 있는 신선하고 깨끗한 게 하나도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그것부터 덜어내고 나와라. 너무 빨리 젊은 나이에 주머니 돈이 많이 들어왔어. 그러니까 손에 쥘 수 있는 그 실질적인 권력의 맛을 보고 나면 사람들이 저렇게 좀 지저분해져, 추잡해지고, 그래서 비열해지고, 그러면은 결국 그걸 다 사람들이 알아. 그러면은 아이고 안 된다 너는. 그렇게 금방 판단이 내려지게 그렇게 자기가 행동을 하는 거지. 근데 그렇게 행동을 하는 윤석열은 아직도 사람들이 속아주고 있는 건지 어떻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그러는 건지 도대체 어디로 가는지 이 정부가. 어린애가 저렇게 당하는 거 보면 윤석열이 큰 맘을 먹고 지금 무리수를 놓은 건데 자기 살점 깎아먹는 일을 한 건데도 어떻게 그게 뭐 효력이 있을지 이건 모르겠어. 안 보여. 그래서 윤석열 정신 바짝 차려서 방향을 틀지 않으면, 여기서 키를 돌리지 않으면 진짜 난파선이다. 암초가 하나둘이 아니다. 배 안에 같이 탄 독사부터 없애야지. 그렇게 생각을 해.